한국한의학연구원의 숙취해소 유산균 소재 기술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국내 알코올 간질환은 바이러스성 간질환에 이어 두 번째 원인이며 알코올 관련 사망자 수는 연간 10만 명당 9.6명으로 높습니다. 알코올 간질환은 지방간, 간염, 간경변증 및 간세포암 등을 포함하는 질환군입니다. 알코올에 의한 간경변증은 만성 간질환 환자의 25에서 30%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알코올 간경변증의 사망 위험도는 일반 인구에 비해 5에서 30배 높고 진행된 간경변증의 평균 생존 기간이 1에서 2년이며 5년 생존율은 23에서 50%로 비알코올 간경변증에 비해 매우 낮습니다. 알코올 소비 증가에 따라 알코올로 인한 경제적 손실도 증가하여 2000년 GDP의 2.6%에서 2004년에 2.9%로 증가하였습니다. 본 소재는 식용 가능한 국내산 소재입니다. 알코올을 투여한 rat 모델에서 알코올 투여 2시간 후 해당 소재 투여군에서 혈중 에탄올과 아세트알데하이드 농도가 유의적으로 감소함을 확인했습니다. 양성 대조물로는 여명을 사용했습니다. 알코올 투여 3시간 후 해당 소재 투여군에서 혈중 ADH와 ALDH 효소 활성이 유의적으로 증가함을 확인했습니다. 알코올을 투여한 rat 모델에서 위조직을 H&E 염색하고 알코올로 인한 위조직 손상을 점막세포와 위점막 하층 두께 변화로 분석하였습니다. 해당 소재 투여로 알코올로 인한 점막 조직 약화와 위점막 하층 증가가 억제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소재의 단회 경구 투여로 인해 특이적인 체중 변화나 간 조직 변화가 없음을 확인해 독성이 없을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본 소재는 식품 소재에서 분리동정한 소재로 알코올로 인한 숙취 해소 및 위장질환 개선의 효능을 가지고 있어 이를 국내와 PCT 출원을 하였으며 알코올로 인한 간 및 위장질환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성 식품 개발에 유용한 소재일 것으로 사료됩니다. 결론적으로 본 소재는 숙취해소 소재로 알코올로 인한 간 손상 및 위장질환 억제 효능으로 2019년 12월 국내 특허 출원했으며 2020년 7월에 PCT 출원했습니다. 본 소재는 알코올로 인한 간질환 및 2차 위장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소재로 꾸준히 늘어나는 알코올 소비 증가로 인한 간질환 예방 및 억제 효능의 건강기능식품 개발 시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